자, 이렇게 끝나고 나면 이제 모든 장비를 해체하게 되죠. 안전모를 벗고요. 장갑을 벗어서 다음 현장을 위해서 장갑걸이에 걸어서 보관을 하고요. 벨트 풀고 상체바 풀어서 예, 해체하면서 이제 저는 일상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 물어보죠? 왜 이렇게 후드 성능을 열심히 하냐고요? 아, 사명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처음에 기술을 알려준다는 작은 실천을 통해서 계속 이 분야의 일을 하다 보니 이거를 통해서 누군가는 어, 혜택을 보고 있고 또 누군가는 이것을 통해서 좋은 환경으로 거듭날 수 있다라고 하는 자부심이 함께 밀려오면서 어, 이때마다 기술자로서의 자부심도 느끼고 또 연구하는 연구자로서 더 많은 부분을 공유하고 경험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공간으로서의 거듭나는 데 일조한다면 어, 무엇보다 그것이 가장 즐거운 일일 수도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그때도 지금보다 더 많은 일들을 함께 하면서 더 많은 급식 공간에 행복한 공간으로 거듭나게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 동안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제 전체 배기와 급기가 다 완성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밀착도를 한번 볼게요. 어? 자, 밀착도 한번 보이겠습니다. 이렇게 달라붙는 밀착도를 한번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어, 국솥이 밀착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이제 국솥 라인도 한번 보겠습니다. 튀김솥도 밀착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밀착도가 확인이 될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밀착도가 확인이 이렇게 될 거예요. 밀착도. 네, 골고루 전체적으로 이렇게 밀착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이제 부침개 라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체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여기도 밀착도를 보면, 어, 물론 후드 성능 점검을 다 끝냈습니다. 여기도 합격 라인이고요. 그 다음에 오븐 라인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합격 라인인데요. 실제로 빨리는 풍속량을 좀 측정을 해보시면 이 정도로 했었을 때 평균 영 점 오 미터 per second가 나오고요. 어, 그 다음에 오븐의 밀착도 전혀 밀착이 없었는데요. 네, 이번에 계산하면서 보시면 자, 이렇게 밀착도가 보일 겁니다. 이렇게 달라붙는 밀착도의 성질이. 네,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합격 라인으로 통과가 됐습니다. 그리고 각 파트별 이렇게, 어, 오븐 앞에 이렇게 바람이 나오게끔 구성을 해서 실제로 사용하실 때 바람이 나올 수 있게끔 했고요. 어, 무압밥솥 라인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무압밥솥 라인에도 이렇게 각 기구마다 급기가 나오게끔 포설을 해서 이렇게 급기가 나와서 전체 조리할 때 적당하게 외부가 이 안으로 도달되게끔 만들었고요. 마찬가지로 있는 가스 국솥과 튀김솥 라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급기가 포진되게 만들어서 각 요소별로 빠르게 급기가 내부적으로 분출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서 작업하시는 조리종사원께서 어, 빠르게 배출하고 또 강하게 급기를 밀어넣음으로써 호흡기가 보호되는 시스템 아래 실제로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고요. 부침기 라인도 좌측에 이렇게 급기가 나오게끔 포설을 시켜놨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급기가 바람에 나게끔 포설을 했고요. 어, 가장 문제점이었던 밀폐가 되어 있던 세척기를 깔끔하게 세척기 후드를 만들면서 이 공간에도 바람이 나오게끔 이렇게 포설을 해서 각 파트별로 전부 바람이 나오게끔 했고요. 코너 부분에 앞에 있던 이 부분을 이렇게 바람이 나오게끔 만들어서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배출력은 이렇게 상승시켜서 이렇게 되게 빠져나가게끔 완료했고요. 네 개짜리도 또한 마찬가지로 이 좁은 공간 안에서 어느 공간이든 바로바로 빠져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완료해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렇게 완료해서 이 안에 강력한 수증기나 이런 것들이 빠르, 빠르게 빠져나가는 배출 구조로 만들었고요. 이 좁은 밀폐 구조, 이 측면에 사용하지 않는 데드 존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람이 나오게 구성을 해서 이 안에 습기가 몰려있지 않도록 전체 시스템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게 급기배기 조리움 신속 배출 시스템과 급기 호흡기 보호 급기 시스템을 넣은 거고요. 자, 여기서 통풍기는 종전에 예, 배기팬과 급기팬을 나눠서 급기를 끌 수 있게끔 이렇게 했고요. 배기도 마찬가지로 종전처럼 끄게끔, 아, 끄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는 기계실에 내려가서 실제로 급기 배기 시스템들이 어떻게 설치되고 완료됐는지를 확인하면 될 거고요. 또 하나는 급기가 빨려 들어가는 모습, 예, 다시 급기를 켜서 급기가 필터망에 의해서 메쉬 필터와 그리고 pre filter에 의해서 외부 공기가 어떻게 들어가는지만 확인해 드리면 그 배기 시스템의 완료는 다 완성된 것으로 보여질 겁니다. 자, 여기 한번 또 보시면 여기가 이제 급기인데요. 필터망에 메쉬와 이렇게 넣어서 여기 있는 공기가 안으로 딸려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요. 겉에는 메쉬망이라고 그래서 어, 벌레라든가 해충들이 못 들어가게 만들었고요. 속안은 pre-filter로 완료해서 네, pre-filter에 의해서 어, 벌레들이 못 들어가는 구조로 이렇게 완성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밀봉을 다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우수받이 커튼까지 다 만들어서 내부적으로 우수가 들어가지 않도록 완료했고요. 옆모습을 보면 이렇게 측면에서, 네, 측면에서 자, 요렇게 급배기가 완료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에 자연스럽게 급기가 들어가게끔 만들었습니다. 자, 마지막 종후 사진은 급기 필터입니다. 예, 요렇게 급기를 필터 청소를 해서 앞에 메쉬 필터와 뒤에 pre 필터를 집어넣어서 벌레와 먼지들이 들어가지 않도록 했고요. 브이파스 옆으로 넣으면 필터 박스가 열려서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구성을 해 놨습니다. 자, 이제 전체 배기와 급기가 다 완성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밀착도를 한번 볼게요. 네, 밀착도 한번 보이겠습니다. 이렇게 달라붙는 밀착도를 한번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어, 국솥이 밀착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이제 국솥 라인도 한번 보겠습니다. 튀김솥도 밀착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밀착도가 확인이 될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밀착도가 확인이 이렇게 될 거예요. 밀착도. 네, 골고루 전체적으로 이렇게 밀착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이제 부침개 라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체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여기도 밀착도를 보면, 어, 물론 후드 성능 점검을 다 끝냈습니다. 여기도 합격 라인이고요. 그 다음에 오븐 라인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합격 라인인데요. 실제로 빨리는 풍속량을 좀 측정을 해보시면 이 정도로 했었을 때 평균 영 점 오 미터 per second가 나오고요. 어, 그 다음에 오븐의 밀착도 전혀 밀착이 없었는데요. 네, 이번에 개선하면서 보시면 자, 이렇게 밀착도가 보일 겁니다. 이렇게 달라붙는 밀착도의 성질이. 네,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합격 라인으로 통과가 됐습니다. 그리고 각 파트별 이렇게, 어, 오븐 앞에 이렇게 바람이 나오게끔 구성을 해서 실제로 사용하실 때 바람이 나올 수 있게끔 했고요. 어, 무압밥솥 라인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무압밥솥 라인에도 이렇게 각 기구마다 급기가 나오게끔 포섭을 해서 이렇게 급기가 나와서 전체 조리할 때 적당하게 외구가 이 안으로 도달되게끔 만들었고요. 마찬가지로 있는 가스 국솥과 튀김솥 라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급기가 포진되게 만들어서 각 요소별로 빠르게 급기가 외부적으로 분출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서 작업하시는 조리종사원께서 어, 빠르게 배출하고 또 강하게 급기를 밀어넣음으로써 호흡기가 보호되는 시스템 아래 실제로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고요. 부침개 라인도 좌측에 이렇게 급기가 나오게끔 포설을 시켜놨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급기가 바람에 나게끔 포설을 했고요. 어, 가장 문제점이었던 밀폐가 되어 있던 세척기를 깔끔하게 세척기 후드를 만들면서 이 공간에도 바람이 나오게끔 이렇게 포설을 해서 각 파트별로 전부 바람이 나오게끔 했고요. 코너 부분에 앞에 있던 이 부분을 이렇게 바람이 나오게끔 만들어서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배출력은 이렇게 상승시켜서 이렇게 되게 빠져나가게끔 완료했고요. 네 개짜리도 또한 마찬가지로 이 좁은 공간 안에서 어느 공간이든 바로바로 빠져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완료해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렇게 완료해서 이 안에 강력한 수증기나 이런 것들이 빠르, 빠르게 빠져나가는 배출 구조로 만들었고요. 이 좁은 밀폐 구조, 이 측면에 사용하지 않는 데드 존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람이 나오게 구성을 해서 이 안에 습기가 몰려있지 않도록 전체 시스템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게 급기배기 조리움 신속배출 시스템과 급기 호흡기 보호 급기 시스템을 넣은 거고요. 자, 여기서 통풍기는 종전에 예, 배기팬과 급기팬을 나눠서 급기를 끌 수 있게끔 이렇게 했고요. 배기도 마찬가지로 종전처럼 끄게끔, 아, 끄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는 기계실에 내려가서 실제로 급기 배기 시스템들이 어떻게 설치되고 완료됐는지를 확인하면 될 거고요. 또 하나는 급기가 빨려 들어가는 모습, 예, 다시 급기를 켜서 급기가 필터망에 의해서 메쉬 필터와 그리고 프리 필터에 의해서 외부 공기가 어떻게 들어가는지만 확인해 드리면 급배기 시스템의 완료는 다 완성된 것으로 보여질 겁니다. 자, 여기 한번 또 보시면 여기가 이제 급기인데요. 필터망에 메쉬와 이렇게 넣어서 여기 있는 공기가 안으로 딸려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요. 겉에는 메쉬망이라 그래서 어, 벌레라든가 해충들이 못 들어가게 만들었고요. 속 안은 pre-filter로 완료해서, 네, pre-filter에 의해서 어, 벌레들이 못 들어가는 구조로 이렇게 완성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밀봉을 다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우수받이 커튼까지 다 만들어서 내부적으로 우수가 들어가지 않도록 완료했고요. 옆모습을 보면 이렇게 측면에서, 네, 측면에서 자, 요렇게 급배기가 완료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에 자연스럽게 급기가 들어가게끔 만들었습니다. 자, 마지막 중후 사진은 급기 필터입니다. 예, 이렇게 급기를 필터 청소를 해서 앞에 메쉬 필터와 뒤에 pre 필터를 집어넣어서 벌레와 먼지들이 들어가지 않도록 했고요. 브이박스 옆으로 넣으면 필터 박스가 열려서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구성을 해 놨습니다. 자, 이것을 올라 그러면 이렇게 물탱크실을 지나서 이렇게 해야 되고요. 어, 공교롭게도 내부 안에 다행히 이렇게 빈 공간들이 있어서 급기 시스템을 도입할 수 있게 되었고요. 어, 남들과 다른 공법을 통해서 이렇게 조리실 공간 안에 급기 시스템을 넣을 수 있게끔 했고 완성해서 최종적으로 완료했음을 함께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저희 회사가 또, 또 저희들이 이천이십삼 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각 가이드에 맞춰서 열심히 해가지고 사람 살리는 기술로서 급식 공간이 행복한 공간으로 거듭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이 년 한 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학교에 아, 호흡기 보호용 아, 급기방어 시스템을 완료했습니다. 밖에서부터 메인으로 라인을 흡입해서 덕트 라인을 유도해가지고요. 하나는 저 멀리 아까 보셨던 세척실로 급기 라인을 유도했고, 한쪽은 이쪽에서 분기해서 예, 조리실로 유도해서 조리실 쪽으로 넘겨주는 작업들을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물탱크 위에 상당히 높은 공간에 있는 곳에서의 급기 시스템을 다 완료했고요. 저희 팀 시운전하고 내려보냈고, 어, 서로 인사하면서 어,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에 어, 호흡기 보호를 위한 급기방어 시스템과 신속 배출 덕트 시스템을 완료해서 안산에 있는 모 고등학교 현장을 후드 성능 조건 내로 가이드 기준에 의거한 기준 내로 완성해서 요 안에 사람들이 안전하고 쾌적하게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완료되었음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저희 시스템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돼서 무엇보다 영광이고요. 다가올 이천삼 년도에는 더 많은 기술들을 개량하고 개발해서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은 문단속하고 빠져나갑니다. 아, 이럴 때마다 아, 힘들지만 또 자부한다는 마음으로 너무나 행복하고요. 안전복을 벗고 집으로 저희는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불을 끄고 시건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불을 끄면 전체적으로 불이 꺼지고요. 아, 공사했던 현장의 마지막을 잠고 문단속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최종적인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빠져나가면 모든 시건은 완료된 것으로 보고요. 저희들도 끝내고 다음에 다음 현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나고 나면 이제 모든 장비를 해체하게 되죠. 안전모를 벗고요.
장갑을 벗어서 다음 현장을 위해서 장갑걸이에 걸어서 보관을 하고요. 벨트 풀고 상체바 풀어서 네, 해체하면서 이제 다시는 일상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 물어보죠? 왜 이렇게 후드 성능을 열심히 하냐고요? 아, 사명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처음에 기술을 알려준다는 작은 실천을 통해서 계속 이 분야의 일을 하다 보니 이거를 통해서 누군가는 어, 혜택을 보고 있고 또 누군가는 이것을 통해서 좋은 환경으로 거듭날 수 있다라고 하는 자부심이 함께 밀려오면서 어, 이때마다 기술자로서의 자부심도 느끼고 또 연구하는 연구자로서 더 많은 부분을 공유하고 경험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공간으로서의 거듭나는 데 일조한다면 어, 무엇보다 그것이 가장 즐거운 일일 수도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그때도 지금보다 더 많은 일들을 함께 하면서 더 많은 급식 공간에 행복한 공간으로 거듭나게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 동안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